애플이 SK브로드밴드 에스케이비와 손잡고 애플티비를 첫 출시한다. SK브로드밴드 이용자들은 애플티비를 통해 웨이브와 왓챠는 물론 디즈니플러스와 넷플릭스까지 볼 수 있게 될 전망이다. 업계에선 이번 제휴를 애플과 에스케이비의 상호 윈윈 전략으로 보고 있다. 애플은 에스케이비를 통해 오징어게임 등으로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한국 콘텐츠 시장에 첫 발을 들였다. 에스케이비는 넷플릭스 등과의 개별 제휴 대신 한 번에 여러 OTT 서비스를 들여오는 전략으로 콘텐츠 경쟁력을 키운다는 전략이다. 에스케이브로드밴드는 애플과의 협업을 통해 오는 십일월 사일부터 애플티비 포케이를 국내에 공식 출시하고 한국 비티비 고객에게 제공한다고 이십오일 밝혔다. SKB 고객은 애플이 만든 OTT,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인 애플티비 플러스 플러스는 물론 주요 OTT 콘텐츠도 아이피티비에서 검색해 볼 수 있게 된다. 다른 아이피티비 서비스에서는 넷플릭스 등 공식 제휴를 맺은 서비스의 콘텐츠만 볼 수 있지만 비티비에서는 넷플릭스는 물론 한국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는 모든 OTT 앱 콘텐츠를 볼 수 있게 된다. SKB 고객 중 스마트 삼 셋톱박스를 이용하는 고객은 십일월 중 셋톱박스 교체 없이 바로 이용할 수 있다. 혹은 에스케이비를 통해 비티비가 연동된 셋톱박스인 애플티비 포케이를 구매해서 이용할 수도 있다. 애플 디즈니 제휴 밀린 SKB 반격의 카드. 애플 업계에선 에스케이비가 애플과의 제휴를 콘텐츠 열세를 뒤집을 역전 카드로 보고 있다. 이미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등은 넷플릭스와 디즈니플러스 등 주요 글로벌 OTT 서비스와 제휴를 마친 반면 에스케이비만 실적이 전무했다. 엘지 유플러스는 이천십팔 년 통신 삼 사 중 처음으로 넷플릭스와 제휴했으며 오는 십일월 디즈니플러스와의 독점 계약을 맺고 서비스 출시를 앞뒀다. 케이티는 작년 팔월 넷플릭스와 제휴했으며 디즈니플러스와도 최근 모바일 콘텐츠 부문 협상을 마쳤다. 넷플릭스와의 망사용료 갈등 당사자인 SKB 상황을 고려하면 넷플릭스와의 콘텐츠 제휴는 어려운 게 현실이다. 또 SKB 모회사인 에스케이티와 디즈니플러스 간 제휴 진행 상황도 미적지근했다. 자사 OTT 웨이브를 키우려는 에스케이티와 엇갈린 이해관계 때문이다. 올해 초 박정호 에스케이티 대표는 디즈니플러스는 웨이브를 경쟁자 취급한다고 밝히기도 했다. 이에 에스케이비는 개별 서비스와의 제휴 대신 애플티비라는 플랫폼을 선택한 것으로 보인다. 애플과의 제휴 한 번에 SKB 에스케이티가 넷플릭스와 디즈니플러스 국내 주요 OTT 서비스를 자사 서비스에 들여오는 효과와 함께 국내 아이피티비 최초로 애플티비 제휴 사업자라는 타이틀도 얻게 됐다. 한 업계 관계자는 넷플릭스에 이어 디즈니플러스까지 놓친 SKB 입장에선 애플과의 협력이 필수였을 것이라며 가입자 이탈방어 전략의 일환이라고 말했다. 오징어게임 만든 한국 미디어 시장에 애플도 눈독. 애플에게도 오징어게임의 나라인 한국은 주요 공략 거점이다. 특히 국내 사업자 중 에스케이비는 매력적인 제휴 파트너였을 것이란 관측이다. 경쟁 OTT 서비스와는 제휴를 맺지 않았으면서도 한국 아이피티비 시장 점유율 이 위 사업자이기 때문이다.
아이피티브이 사업자인 에스케이비와의 제휴를 통해 출시 초반 마케팅 효과를 통해 자사 셋톱박스와 오티티 서비스의 국내 확대 기반을 마련한 것이란 분석이다. 하드웨어 강자인 애플은 최근 콘텐츠 시장에 관심이 높다. 자사 하드웨어 이용자를 묶어두기 위한 lock-in 효과를 위해서다. 이천십구 년 자체 오티티 서비스인 애플티비 플러스를 출시한 이유다. 지난해 애플은 애플 뮤직과 애플티비 플러스 게임 서비스인 애플 아케이드 등 주요 콘텐츠를 하나의 요금제로 이용할 수 있는 통합 구독 서비스인 애플원, 애플원을 출시하기도 했다. 국내 진출을 계기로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처럼 애플이 콘텐츠 제작 시장에 직접 진출할 것이란 전망도 나온다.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 등은 국내 콘텐츠 시장에 수천억 원 규모를 투자해 공격적으로 콘텐츠를 수급하겠다고 선언한 바 있다. 이에 맞서 애플 역시 콘텐츠 투자를 강화할 거란 전망이다. 애플 역시 애플티비 국내 출시 소식과 함께 첫 한국어 오리지널 시리즈인 닥터 브레인을 공개했다. 한 시즌 총 제작비가 천억 원이 넘는 파친코도 준비하고 있다. 여기엔 배우 윤여정과 이민호가 출연한다. 오창희 미디어미래연구소 센터장은 아이티 시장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넘어가는 상황에서 애플도 오티티 서비스로 콘텐츠 시장 가능성을 꾸준히 타진하고 있다며 애플티비 진출은 애플이 국내에서 오티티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다는 의미이며 에스케이비와의 협력을 통해 향후 콘텐츠 분야에서 다양한 사업 확장을 꾀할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다.